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자매들 예배 장소에 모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더운 날씨지만 아버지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였사오니 아버지 심령 심령마다 더욱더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위대하신 구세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돌아가실 때에 날 부르소서. 구원하소서. 아멘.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돌아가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예수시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돌아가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너무 강력하게 비치고 찬송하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아멘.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오늘 내 영혼 편히 쉴 것과 풍랑 일어나 안전한 포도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에 지혜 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역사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넓은 사랑을 전파하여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괴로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씀 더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과 바다 건너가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저희 믿음이 연약하여 지은 죄를 가지고 왔다면 이 시간 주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시사 돌아갈 때는 가볍고 기쁜 마음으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방해하는 모든 세력들은 떠나가게 하시고 오직 성령의 은혜로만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갈 때는 죄와 사망의 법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여라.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어서리라.
그 아무도 내게 참된 평안 줄 수 없어. 얼마나 괴로웠었는지.
이제 아버지의 집으로, 이제 영원한 안식처로 돌아와 눈물을 흘리며 뛰니.
재판정에 가야 될 거예요. 그러나 그분들은 절대로 그거에 후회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코로나 때 교회에서 오지 말라고 해서 가지 않았던 분이 혹시 있다면, 지금까지도 아직 안 가시고 있다면, 영상으로 보시고 계신 여러분들도 가나안 교인이 되지 말고, 가나안 교인이 되지 말고 안 나가 교인이 돼. 그게 거꾸로 얘기하면 가나안 교인이 아니라 안 나가 교인. 여러분들 꼭 교회에 다시 가셔야 돼요. 지금 교회가 비어 있어요. 그래도 요즘은 많이 차긴 찼더라고요. 그래서 간절히 빌고 원하옵는 것은 제가 잘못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러 오는 성도를 오지 말라고 한 거, 이거는 교회 목사님들이 잘못한 거예요. 100% 잘못한 거예요. 그것이 질병, 우리가 말하는 그 당시에 큰 질병이었어요. 질병이었지만 그걸로 말미암아 오지 말라고 했던 그거에 대해서는, 오지 말라고 했던 거에 대해서는 잘못한 거예요. 제가 대신해서 사과를 드릴 테니까 아직까지 교회를 못 가시고 계신 분이 있다면 꼭 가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들의 구세주로 받아들여야 되니까 꼭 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여, 주여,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여, 당신의 그 은혜와 사랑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하나님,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을 모른다고 할 때, 하나님을 무시하고 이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 아버지 많이 있었습니다. 살아가면서 그 모든 삶 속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말씀 속에 우리가 잘못 살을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성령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이여 회개할 기회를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죄사함을 받을 수 있도록 죄사함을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모두가 받기를 원합니다.